안녕하십니까. 2020년 8월 24일 월요일 출근하는 날인데 3시 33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일찍 잠이 깨었기 때문에 오늘은 지금 8호 태풍이 올라오고 있죠. 8호 태풍이 올라오고 있어서 8호 태풍이 올라오고 있어서 8호 태풍의 동향 대비해야 될 상황이라서 태풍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8호 태풍이 현재 타이완 동쪽 해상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바비라고 이름이 되어 있고요. 바비라고 이름이 되어 있고 8호 태풍이 현재 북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보 위치를 보면은 지금 25일 1, 2 줄로로 표시되어 있는 이 부분이 여기는 UTC라고 세계 표준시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25일 12시, 우리나라가 이제 표준시보다 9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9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어제 저녁 25일 1, 2 12시면은 어제 저녁 21시가 되겠습니다. 21시, 어제 저녁 21시에 현재 위치가 되겠고요. 현재 위치가 조금씩 늦게 나오는데 현재 새벽 3시인데도 아직 어제 저녁 9시 위치만 나와 있죠. 9시 위치만 나와 있고 이동 속도가 여기 지금 보면은 8노트로 되어 있는데 8노트면은 굉장히 느린 속도입니다. 느린 속도이고 방향이 지금 이 그림은 북쪽으로 되어 있는데 방향이 065 방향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065 방향이면은 여기 우리 지도에서 표시할 때는 이 정북쪽을 제로로 보고 동쪽이 90도입니다. 동쪽이 90도인데 065도이기 때문에 북동쪽이죠. 북동쪽으로 이동을, 아직까지는 북동쪽으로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북동쪽, 여기 지금 그림은 거의 이 360도나 0도의 북쪽을 지금 그림을 그려놨는데 여기서 065 방향으로 이동을 하고 있다는 얘기는 이 예보 방향이 한국 쪽으로 틀어질 가능성이 많다. 제주 쪽이라든지 이렇게 틀어질 가능성이 많은 상태로 현재 이동 모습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는 상태고, 이 그림으로 보면은 지금 26일 12Z니까 내일 모레죠. 내일 모레 우리 9시간 우리가 빠르니까 저녁 9시에 서울에서 이제 찍혀 있죠. 서울에서 보면은 지금 여기 이 선 하나가 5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5도. 5도를 나타내고 있는데 여기 지금 여기에서 보면은 대중 짐작으로 뭐 자로 정확하게 재야 됩니다만은 대중으로 보더라도 한 2.5 정도, 2.5나 3 정도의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죠. 2.5 정도의 거리에 위치를 하고 있다. 2.5 정도 거리면 얼마가 되느냐? 뭐 나온 김에 한번 계산을 해보죠. 우리 지구가 6378 킬로미터, 반경이 6378km인데, 적도를 따라서 주위 태양 육지 주위의 둘레가 어떻게 되느냐? 그러면 우리 학교에서 2파이 R로 배웠지. 2파이 R. 반지름에 곱하기 파이 3.14 곱하기 3.14를 하고 곱하기 2배 2파이 R이니까요. 2파이 R 이렇게 하면은 4만 킬로미터가 우리 지구의 둘레다. 그런데 요 그림에서는 지금 뭐 킬로로 계산을 해도 되는데 4만 킬로 그대로 해도 되는데 여기에 지금 노트로 표시가 되어 있기 때문에 마일로 바꿔줘야 됩니다. 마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나누기 0.852, 1.852를 해주면은 4만, 지금 그 이전에 4만, 아까 4만이 나왔죠. 다시 하겠습니다. 3.14 곱하기 2파이 R니까 곱하기 2, 그 다음에 반지름 6378 이렇게 하면은 4만 53이죠. 근데 지구가 이제 360도로 봤을 때에 그러고 지금 1도가 얼마인지를 알기 위해서 360을 나눠주면 되겠죠. 360을 나눠주면은 예, 360을 나눠주면은 111 되겠습니다. 111, 111인데 요거를 마일로 바꿔주면은 1.852로 또 나눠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나눠주면은 60이 되겠습니다. 60이 이제 적도에서 1도는 60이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대중으로 봤을 때에 아까 2.5도 정도의 서울에서 중심이 떨어져 있다. 이렇게 하면은 60마일로 하면은 120마일이 되는데 60마일 하면 120마일이 되는데 이 지구가 둥글기 때문에 적도에서는 60마일이 되면은 우리나라 중위도 지방에 오면은 한 50마일 정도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2도면은 한 100마일 정도 떨어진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인천에서 90마일이죠. 예, 인천에서 90마일입니다. 인천에서 90마일이 가장 가깝게 지나가는 시점이 인천에서 90마일인데 그게 26일 날 밤 12시가 되겠습니다. 26일 밤 12시에 인천에서 그 시점에 그러면 김포에서는 얼마냐? 김포에서는 조금 더 떨어졌으니까 110마일 정도 되겠습니다. 110마일. 김포공항에서 봤을 때는 110마일 떨어져서 서쪽으로 지나간다라고 지금 예보를 해놨는데, 우려되는 부분은 현재 움직임이 065 방향이다. 북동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북쪽으로 간다라고 지금 예보를 해놨기 때문에 과연 이틀 동안에 맞을지를 봐야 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그렇습니다. 그렇게 돼서 그렇고, 그 다음에 오늘 예보를 한번 볼까요? 이제 로딩을 해놨는데 왜 없어? 네. 태풍은 지금 8호 태풍 바비의 이동에 대해서는 그렇고, 그리고 바비의 가만히 있어요. 좀 다른 차트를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본 차트를 지금 한번 보고, 태풍의 차트를 보면서 왜 일본 거를 보느냐, 그렇게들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데, 지금 그 태풍 같은 경우에는 근접 국가에서 가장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근접 국가에서 더 면밀하게 태풍의 위치를 파악하고 영향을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본의 오키나와라든지 타이완도 물론 뭐 그렇습니다만은, 타이완은 중국어로 돼 있고 이쪽은 중국어 한자가 조금 어렵고 일본의 한자들은 조금 쉽죠. <laughs> 예. 그런 측면도 있고 그렇게 해서 일본 지금 차트를 보고 있는데, 일본 차트를 보면은 지금 현재 새벽 2시 현재의 위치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새벽 2시 현재, 아까 저기 미국 차트로 봤을 때는 어제 저녁 차트만 나와 있는데 지금 새벽 2시 현재의 차트가 나와 있기 때문에 불과 2시간 전에 차트가 나와 있고, 중심 기압이 990헥토파스칼로 태풍을 계속 보아온 우리 항공사 입장에서는 이거 센 태풍 아닙니다. 센 태풍은 아니고, 그 다음에 중심의 풍속이 55노트입니다. 55노트로 돼 있고, 그 다음에 순간 최대 풍속이 80노트로 돼 있는데, 이 80노트나 55노트는 아주 센 바람이기는 합니다. 이기는 한데, 네, 그 다음에 중심에서 지금 25노트, 25m의 초속 25m의 바람이 불고 있는 지역이 40마일 반경 이내입니다. 40마일이면 아주 태풍으로서는 아주 좁은 반경이다. 좁은 반경 안에만 50노트의 바람이 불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30노트 곱하기 2가 노트입니다. 그래서 30노트 바람이 불고 있는 지역은 동쪽은, 남동쪽은 210마일, 북서쪽은 150마일이다. 그러면은 이 태풍 진로를 봤을 때 우리나라가 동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다. 동쪽으로 위치를 하고 있는데 210마일까지 영향이니까 거의 400km가 이제 영향 반경 30노트 이상의 영향 반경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이 우리나라 서쪽으로 지나가는 태풍에 대해서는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중심에서 가까운 거의 한 100km 이내에 들어가는 서해안 지역, 그럼 이 중심에 100km 이내의 반경 안에 들어가는 지역은 주의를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처서를 막 지났기 때문에 처서가 지나면은 기온의 일교차가 심해지기 시작하면서 그 1, 2도 기온이 변화하면서 벼포기에서 벼꽃이 핍니다. 벼꽃이 피는 계절이고, 옛날에 우리나라 주산업이 농업이었을 때는 이 벼꽃이 제대로 피어서 농사가 잘 되느냐 못 되느냐에 따라서 국가 경제가 지금 달려. 지금은 코로나19가 국가 경제를 발목을 잡고 있지만은 옛날에는 이 태풍이라든지 비바람이 벼꽃이 피는 시절에 비바람이 불어버리면은 농사에 영향을 직접 받기 때문에 안 좋다. 그런데 올해는 지금 벼꽃이 피는 시점에 그동안에 잘 안 오던 태풍이 지금 하나 올라온다. 주의가 필요합니다. 요즘은 농업도 벼농사만 짓는 게 아니고 시설 농사를 많이 짓고 계시는데, 이번 태풍, 특히 이제 서해안 쪽 그리고 태풍 중심에서 가까운 쪽을 위치하고 있는 호남 평야라든지 이렇게 해서 서쪽을 중심으로, 서해안을 중심으로 해서, 그리고 동쪽도 30노트 정도의 바람은 불기 때문에, 그리고 태풍은 지상의 온도가 높은 고온이면서 습기가 많은 공기가 유입이 되면서 태풍의 중심에서는 상승기류가 작용을 합니다. 상승기류는 굉장히 빠른 속도로 상승기류를 만들면서 그 공기가 영하로 올라가면은 영하 고도까지 올라가게 되면서 공기 속에 있던 거의 대부분의 수분을 물방울로 만들어내면서 태풍권에서는 비도 심하지만은 비도 심하고 바람도 심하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비바람이 심한 상태인데 벼농사에, 시설농사에 직접적인 타격이 예상이 된다. 이렇게 해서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 되겠고요. 지금 아까 보시다시피 이동 방향이 북동쪽으로 지금 바뀐 상태면은 우리나라 서해 쪽으로 올라와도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그래도 좀 나은데, 이게 북동쪽으로 바뀌어서 우리나라에 직접 상륙을, 남한에 직접 상륙을 해버린다 그렇게 되면은 아주 좋지 않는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중심기압이 990헥토파스칼로 더 발달하지 않고 제주 부근에 오면서 세력이 약화됐으면 좋겠는데, 지금까지는 계속 지금 오늘 내일까지는 계속 중심기압이 강해지는 것으로 예보를 하고 있어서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뭐 나온 김에 항공기상청에 들어가서 기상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공기상청의 사이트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사이트를 지금 보고 있고, 예, 항공기상청의 사이트를 지금 보고 있습니다. 항공기상청의 사이트는 비교적 정밀하게 예보를 하고 있고요. 예, 지상 일기도에 보면은 이건 지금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태풍 속으로 이 주변에 있는 공기들이 다 흡수가 되기 때문에 이 태풍이 오기 전까지는 날씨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예, 태풍이 오기 전까지는 오히려 날씨가 더 좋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태풍에 멀리 있는 구름대라든지 이런 게 발생하기 시작하면은 날씨는 나빠집니다만은 좀 더 멀리 있을 때는 태풍 속으로 주변의 구름대들이 전부 들어가 버리기 때문에 오히려 태풍이 오기 전에는 고요함이 있죠. 예, 그처럼 태풍 전야처럼 날씨가 오히려 더 좋습니다. 그런 측면이 있고, 오늘 뭐 이거 좀 며칠을 보면은 복잡하기 때문에 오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공항에는 매 분 단위로 날씨를 관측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날씨 관측은 제가 블로그에 한번 설명을 한 적은 있습니다만은 이 풍향 풍속, 그 다음에 가시거리하고 구름의 모양이라든지 구름 양, 그 다음에 기온과 노점 온도, 그리고 기압까지 해서 이렇게 세분화해서 전부 매분 단위로 관측을 하고 있고, 발표는 매시간 단위로 하고 있습니다. 매시간이나 매시간 30분 단위로 관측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은 여기에 1800면은 이제 우리 시간으로 서울 시간으로는 새벽 3시입니다. 이건 이제 세계 공통으로 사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표준시로 지금 UTC로 표시를 해주는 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350 앞에 세 자리는 방향을 표시를 합니다. 360도 전방향에 대해서 방향을 표시해 주는데 350도의 방향에서 2나트의 바람이 불고 있다. 이렇게 지금 표시를 해주고 있는 상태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항공기상에서 날씨가 좋을 때에 보통 표시를 해주는 그 구름까지, 구름의 운저, 구름의 밑에까지의 높이하고 그 다음에 가시거리에 어떤 장애 요소가 있는지를 표시해 줄 때에 장애 요소가 전혀 없는 상태, 구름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 낮은 고도의 구름이 없는 상태에서 CAVOK라고 표시를 해줍니다. 이거는 항공기 운항에 지장이 없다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입니다. Ceiling and Visibility OK라는 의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온이 24도면 지금 뭐 처서가 지났기 때문에 시원하죠? 예, 24도, 23도의 노점 온도를 표시를 하고 있고, 기압이 1007 헥토파스칼입니다. 태풍의 중심이 990 정도가 지금 되어 있기 때문에 아직 태풍에서는 멀리 떨어져 있어서 기압이 조금 높은 상태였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태풍 속으로 주변의 구름이나 습기가 다 빨려 들어가기 때문에 태풍에서 거리가 멀 때에는 태풍 전야처럼 날씨도 아주 좋습니다. 오늘도 이 좋은 날씨가 계속 유지가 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좋아요 많이 클릭해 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 전공하는 이쪽 분야하고 그 다음에 가끔 오히려 구독하시는 분들이 인기가 주식 투자였기 때문에 주식 투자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주간 동안 관심 있게 봐왔던 종목 중에서 소개할 만한 종목이 있을 때만 방송을 합니다. 좋아요 많이 클릭해 주시고 구독 많이 해주시고 오늘 또 즐거운 하루 시작하시고요. 이번 주에는 26, 7일 25일 밤부터 해서 제주부터 시작해서 26일, 7일 이렇게 해서 태풍 8호가 통과를 하는데 서해로 지금 방향대로 그래도 좀 떨어져서 오면은 그나마 좀 나은데 방향이 약간 아까 동북쪽으로 틀어져서 한반도를 관통을 하게 되면은 상륙하는 지점을 중심으로 해서 타격이 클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주변에는 비바람이 많이 동반이 되기 때문에 특별히 시설물, 바람에 날아갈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 과일의 낙과 때문에 수확을 앞둔 과일들은 가능하면은 오늘 내일 다 수확을 해버리는 게 좋겠습니다. 아무튼 태풍 지역에서 가까운 중심 지역은 50나트 이상의 강풍이 예상돼요. 50나트 이상이면은 과일 대부분 다 떨어집니다. 30나트까지도 거의 다 떨어진다고 보면 되는데, 그래도 이 방향이 지금 틀어지지 않으면은 관계가 없는데 틀어져 버리면은 전국이 다 30나트 이상 바람권에 들어갑니다. 참고하시고 안전에 유의하시고, 코로나19가 이 태풍이 날아갔으면 좋겠는데 날아가지를 않고 지금 계속 남아있어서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코로나19보다 더 무서운 게 보통 감기입니다. 환절기에 우리 기저질환이 있는 노약자분들 많이 세상을 떠나지 않습니까? 코로나19보다 평소에 감기 더 중요하다. 그리고 마스크, 감기에도 많이 예방이 됩니다. 코로나19, 독감, 감기 다 주의하시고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많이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